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지금 지수함수로 주어진 게 있고 로그함수로 주어진 게 있고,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곡선이랑 만났을 때 점들이 있고, 이런 점들을 이용해 가지고 사각형을 정했을 때 면적을 구하는 문제예요. 그래서 지금 요 사각형 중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좀 뜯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뜯어서. 그럼 지금 선분 B, C 요 선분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어. 그리고 BC의 길이가 2 루트 2야. 여기가 2 루트 2야. 그리고 요게 각도가 45도야. 그러면은 이 길이는 몇이어야 되겠어? 이 길이는 2. 마찬가지로 이 길이는 몇이어야 되겠어? 2. 그치? 그리고 AB의 길이가 8이라고 그랬어. 그러니까 전체 길이가 8이니까 여기까지는 몇이어야 돼? 6이어야 되지. 그래서 지금 여기가 K니까 여기는 몇이야? K 빼기 2지. 그리고 점 C의 좌표계는 어떻게 돼? K 빼기 2, 2에 K, X가 K-2를 대입하면 K 빼기 3 더하기 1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치? 그래서 지금 여기가 2에 K-3 더하기 1인 거예요. 그럼 여기는 몇이에요? 여기는 x가 k니까 2에 k 빼기 1 더하기 1인 거고. 그래서 이 차이가 6이라고 그랬잖아 지금. 2에 k 빼기 1 더하기 1 빼기 2에 k 빼기 3 더하기 2, 여기 6이다. 그럼 이제 없어지는 거고. 그래서 2에 k 빼기 3을 만약에 알파라고 놓으면 이건 몇이야? 4알파 빼기 알파는 6이다. 즉 알파는 2다. 알파가 2, 이게 2라는 얘기니까 k는 몇이야? 이게 1이어야 되니까 k는 4다. 그래서 얘는 4.
4, 여기가 4, 여기는 2, 여기는 몇이야 그럼? K가 4라고 했으니까 4 빼기 3은 2 더하기 1에서 3, 3. 여기는 여기가 6이니까 9 이렇게 되는 거지. 이제 뭐 다 됐지 뭐. A가 지금 그래서 지금 이 식이 지금 여기가 지금 요 점의 좌표가 지금 뭐야? 지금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니까 여기는 1이잖아. 그래서 점 B의 좌표는 뭐야? 4,1. 그래서 이 로그 함수 위로 4,1을 지나잖아. 그러니까 대입을 해보면 어떻게 돼? 1은 로그 of 2에 4 빼기 a는. 그래서 a는 몇이어야 돼? 여기 0이어야 되니까. 여기 2여야 되니까. A는 2여야 되겠지. 그래서 a는 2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a는 2. 그래서 지금 요 좌표계는 뭐야? 언제 이게 0이 돼? X 빼기 2가 1일 때, 즉 x가 3일 때, 여기는 3이야, 3. 여기는 3. 여기는 4. 그래서 다시 요 삼각형을 생각해보자. 요 삼각형. 요 삼각형 어떻게 돼? 요 길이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좌표가 4니까 여기 1이지. 여기는 몇이야 또? 1. 그래서 1, 1인 직각삼각형이야. 작은 직각삼각형. 그러니까 여기 몇이야? 루트 2. 여기 지금 요 기울기가 몇이야? 요거 기울기. 플러스 1이지? 1, 1이니까. 그래서 이건 플러스 45도고 여기는 마이너스 45도. 그래서 얘네하고 얘는 직각이야. 그래서 여기가 루트 2, 여기는 2 루트 2. 그래서 요 삼각형의 면적은 뭐야? 루트 2 곱하기 2 루트 2 빼기 나누기 2. 그럼 몇이야? 2지. 여기는 6, 2 해서 6. 여기는 2, 2 해서 2. 그래서 면적은 2, 6, 2, 2 해가지고 다 더하면 10이다. 끝.